오늘 본문은 교회의 고난과 심판에 관한 중요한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로마 제국의 박해 아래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그들의 고난이 결코 무의미하지 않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칼빈은 하나님은 먼저 자신의 백성을 징계하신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들을 채찍질 하시는 것은 그들을 파멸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교정하고 정화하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말하는 심판은 최후 심판이 아니라 징계를 의미합니다. 이 구절은 에스겔 구 장 육 절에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먼저 정결케 하십니다. 개혁신앙은 칭의와 성화를 명확히 구분하면서도 불가분의 관계로 이해합니다. 칭의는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어 단번에 이루어지는 법정적 선언이지만 성화는 평생에 걸쳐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성화의 과정에서 고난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토마스 왓슨은 하나님께서는 금을 연단하시듯 성도를 연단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연단의 과정은 성도들 안에 남아있는 죄성을 제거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지금 교회가 겪는 고난은 마지막 때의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표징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이 영광에 참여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개혁신앙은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를 균형 있게 가르칩니다. 베드로는 불순종하는 자들의 결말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리요? 이것은 불순종하는 자들의 운명이 얼마나 비참할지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연단을 받는다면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은 얼마나 더 무서운 심판을 받겠습니까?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일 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떨어지는 것이 무서울진저라고 경고합니다. 잠언 십일 장 삼십일 절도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요라고 말씀합니다. 제임스 패커는 하나님의 진노를 이해하지 못하면 십자가의 의미도 제대로 깨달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